안녕하세요, 깅뽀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온 곳은 홍릉숲입니다. 도운이를 부탁해 거기에 나왔던 이제 여기도 이제 마대, 마이데이의 성지죠. 그래서 보려고 왔습니다. 뭘 보려고 왔냐고요? 대나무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이제 어... 좀 많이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그 편을 보니까. 그래서 여기 지도가 있으니까 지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위치가 여기, 여기고요. 그다음에 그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이 길을 쭉 따라서 한 이쯤에 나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꽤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좀 많이 추워요. 어젠 눈도 내렸다고 하던데 다행히 지금 이제 눈은 이제 없습니다. 입춘이 지났는데도 굉장히 추운 날씨인 것 같아요. 어우, 삼각대가 없으니까 손이 너무 발발발 떨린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바람도 겁나 많이 붑니다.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풍속계가 아주 쉬지 않고 돌아가고 있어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는 증거죠. 증거? 아, 현상입니다. 햇빛은 따뜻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막 춥거나 그러진 않은데 근데 가장 문제는 바람이 불기 때문에 손이 시렵습니다. 여기 뭐 많은 분들이 관찰을 하러 오셨네요. 지금 뭘 관찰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뭘 신나게 관찰하고 계시네요. 뭐 새가 있나? 다들 이제 디에스엘알을 들고 계시네. <laughs> 지금이 이제 또 이제 겨울의 끝자락 아닙니까? 이제 겨울이 간다. 겨울이 가는 이제 끝자락인데 입추는 지났어요. 근데 아직 봄이 되려면 조금 이른 시기이기 때문에 나무들이 좀 앙상합니다. 장점이 있죠. 여름에 왔으면 진짜 좋았겠지만 그때 이제 매미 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좀 약간 촬영하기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나무들은 대부분 이제 사계절 푸르지 않고 이제 이파리가 없어서 좀 앙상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대나무는 좀 약간 사계절이 거의 푸른에 속하는 이제 그런 나무죠. 이제 주목이라는 나무이기 때문에 추워. 지금 여기 다 횡해요 그냥. 으, 얼어 죽을 것 같아. 근데 얼마나 더 가야 되지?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본관이거든요? 본관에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 얼마나 더 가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길이 있으니까 쭉 따라서 오고 있습니다. 되게 옛날에 지어진 건물들이겠죠? 옛날에 학교 온 느낌? 학교는 아니면 뭐 약간 산속에 있는 약간 수련원 이런 데 온 느낌이긴 해요. <gasps> 저기는 나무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우리 대나무가 이렇게 커지려면 몇 년이 걸릴까요?
근데 여기는 지금 오늘이 일요일인데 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다들 이제 카메라 한 대씩은 챙겨 오셨는데 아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삼각대가 출입금지이기 때문에 다들 이제 핸들드로 찍고 계시네요. 근데 되게 무겁거든요, 은근히 카메라가. 저는 아까 작은 카메라 드는데도 벌벌벌벌 떠는데 대단하시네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손가락이 진짜 꽝꽝 얼 텐데. 여기 이제 주차장이 있지만 이건 이제 직원분들이 이용하시는 주차장이고 관람객분들은 이제 도보로 오셔야 합니다. 지금 오후에 와가지고 해가 너무 셉니다. 오전에 올라가려는데 못 일어났어요. 주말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홍릉 수목원입니다. 우리나라 최초 일 세대 수목원이래요. 여기는 기상 상황이랑 여, 현장 여건에 따라서 출입이 제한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미리 좀 알아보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저기 언덕이 있네. 가기 싫은 느낌? <laughs> 입구에 무슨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 이름은 중국 굴피나무입니다. 지금 위로 보면 두 개의 나무거든요? 근데 밑에가 하나야. 이게 뭐 연리지 이런 건가? 두 개의 나무가 자라서 하나의 나무가 되는 그거 있잖아요. 연리지? 이렇게 자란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수분들 이제 나무가 심어져 있는 여기 이렇게 써있다.
홍릉숲 방문 시 목재시설 및 수목으로 인한 미끄럼, 찔림, 벌써임 등.
안전사고 예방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산에 오면 진짜 나무 찔리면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밤나무가 안 보여서 다행이긴 한데 저 예전에 이제 이쯤에 산에 촬영을 왔었거든요. 근데 넘어지면서 밤에 찔려가지고 엉덩이하고 다리들이 진짜 남아나지 않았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아주 옛날이죠. 추억이죠. 가수 남진 대나무, 어? 여기 있다. 대나무 되게 쉽게 있는데 왜 이렇게 푯말이 없냐? 푯말이 왜 저렇게만 있어? 다른 분들은 가수 누구 이렇게 써주셨는데 여기 보면 다른 분들은 이렇게 가수 남진 이렇게 해가지고 써주셨는데 뭐 데이식스 나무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맞다. 대나무는 이제 어떤 나무인지 알려줘야지. 오면서 찾아봤는데 대나무는 이제 아시다시피 주목이라는 나무예요. 살아 천년, 죽어 천년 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오래 사는 나무래요. 그만큼 이제 성장 속도도 느리다고 하는데 살아 천년, 죽어 천년. 뭔가 이제 데이식스의 콘서트에 가면 이제 원필 씨가 하는 말이 있잖아요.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천 년 함께 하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약간 그거의 취지에 맞는 약간 그런 나무인 것 같아요. 상통하는 그런 느낌의 이제 나무네요. 그래서 이제 대나무를 주목으로 선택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겠지만 이거 다 주목나무. <laughs> 어렸을 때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큰일 난다 그래가지고 어 막 먹거나 그러진 않았던 열매였는데 이제 커서 이제 찾아보니까 어, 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막 열매가 열리고 그랬을 때 어, 그냥 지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험하대요. 근데 이제 주목이라는 나무가 자라는 게 좀 늦기 때문에 그 심었을 때랑 거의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좀 어두워서 안 보이긴 하는데 미래 백 년의 시작, 우리 나무 심기, 데이식스 마이데이 하고 dowoon 씨하고 이제 원필 씨 사인이 있는데 대나무, 이 나무들이 대나무는 좀 약간 떨어져 있어서 괜찮긴 한데 다른 나무들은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어가지고 나중에 옮겨 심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인형을 따로 안 가져왔고 평소 그냥 들고 다니는 가방 그대로 들고 왔는데 옆에는 이렇게 필기가 달려있거든요. 그리고 이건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 가방이죠. 나름 알차게 들어가는데 우리 데니멀즈 친구들은 너무 커서 못 들고 다니기 때문에 평소에 이렇게 방 인형만 하나 들고 다닙니다. 귀엽죠? 음, 다른 이제 뿌띠멀즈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맨날 갖고 다니는 요 인형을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뿌띠멀즈를 올려놨는데 이걸 수그리고 찍으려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겠습니다. 귀엽네요. 이렇게 인증샷? 너무나 귀여운 대, 대나무를 보러 왔습니다. 한 시 오십일 분이네요. 햇빛이 가장 셀 때라서 눈부시다. 해가 저렇게 직사광으로 있어서 지금 여기 이렇게 해가 이렇게 오고 있어요. 아, 눈부셔. 대나무 있는 데에서 이제 옆쪽으로는 두 갈래 길이 있어요. 계단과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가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나무도 많이 없고 운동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laughs> 근데 솔직히 홍릉숲에 오면 할 게 별로 없습니다. 이제 나무도 실컷 받고 여기를 산책을 해야 되는데 보다시피 이제 너무 휑해서 가기가 좀 그렇고, 저는 운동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무도 실컷 받겠다. 저는 이제 <laughs> 당분간 다시 오진 않을 것 같고 한 여름쯤에 좀 나뭇잎 좀 많이 자랐을 때 그때 한 번 올 것 같긴 해요. 그때 한 번 더 와가지고 다시 이제 바쁘지 않다면 올 것 같아요. 바쁘면 못 올 것 같고 지금도 이제 너무 바빠가지고 되게 늦게 왔어요. 미안해. 자, 그럼 이제 가볼까? 아, 나 대나무랑 셀카를 안 찍었는데? 셀카 한 번만 찍고 가야지. <laughs> 어우, 햇빛이 너무 강렬합니다. 이러다 타 죽겠어. 선크림을 그래도 많이 바르고 왔어 오늘. 홍릉 수목원이 이제 지도만 봤을 때는 이제 항공뷰기 때문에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데 실제로 와보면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겨울에는 이제 너무 휑하기 때문에 푸른 계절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회색 겨울이죠. 좀 약간 파란 여름이나 아니면 노란 가을 그쯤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지금 너무 춥습니다. 차라리 더운 게 나은 것 같아요. 숲이라서 그렇게 많이 더운 건 아닐 것 같아서 차라리 더울 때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추울 때보다는. 아우, 바람 부는 거 봐. 아! 아! 내 못남이 증가했어. <laughs> 내 못생김이 증가하는구만. 앞머리가 없어지니까. <laughs> 근데 이제 들어오는 길은 잘 들어왔는데 나가는 길은 조금 헷갈립니다. 어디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쪽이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보니까 또 알 것 같네. 헷갈리게 이렇게 해놨어. 이정표를 좀 여기다 이렇게 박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튼 이제 햇빛이 저쪽이 너무 세가지고 거꾸로 걸으면서 찍고 있는데, 제가 요즘 브이로그를 너무 대충 올리는 느낌이 들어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어떻게 해서든 제가 영상을 한 개라도 더 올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던 거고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좀 딜레마가 오거나 영상에 좀 회의감이 느껴질 때 그때 이제 영상을 잘 만들어서 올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영상을 대충 만들어 올리면 이제 본업에 너무 충실하다 보니까 그렇게 영상을 자세히 만들 시간이 없었던 거고, 유튜브에 좀 퀄이 좋은 영상들이 올라온다 그러면 이제 제가 그때 좀 힘들어서 이제 어떻게 해서든 이제 영상을 더 좋아해 보도록 돌파를 하려고 어, 좀 퀄이 좋게 영상을 만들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이데이 분들도 좋지만 이제 다른 팬분들도 오셔가지고 우리 데나무 많이 이뻐해주세요. 그럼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 The end.